자, 수능 특강 영어 테스트 1회 21번 지문의 해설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죠. 마지막까지 컨디션 관리를 잘 하시고 좋은 결과 있길 기원합니다. 자, 요 지문은요, 원래 문장의 위치를 묻는 문제였는데요. 빈칸 그리고 순서 문제로 출제할 수 있는 지문입니다. 특히 순서가 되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그 단서들을 잘 체크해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1번 문장에서 화두를 던졌어요. 그렇죠? 재즈 밴드나 스포츠 팀 그리고 construction crew 건설 공사 팀이, 그렇죠? What have in common, 공통점 어떤 걸 가지고 있느냐? 무슨 공통점이 있느냐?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 그들의 <coughs> 업무 일은 일에서의 성공을 위해서는 이 그룹의 사람들은 필요로 합니다. 아주 높은 수준의 사회적 coordination을요. 그죠? 사회적 조율. 그죠? 그러니까 알맞게 하는 것. 같이 하면서, 그죠? 잘 어울릴 수 있는 것. 그죠? 그 coordination을 필요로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For many complex tasks. 많은 복잡한 일들이죠. Such as those above. 위에서 말한 것들과 같은, 위에서 말한 것과 같은. 되나요? 그러니까 재즈 밴드나 이런 사람들의 일들. 요게 이제 1, 2번과 연결이 되는 정보가 되겠죠. The ability to effectively coordinate with others. 그래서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냐면 효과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뭐 할 수 있는 능력. 그렇죠? 조율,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능력은 requires intensive training. 아주, 그렇죠? intensive 집중적이고 강화된 훈련이 필요하다. 그냥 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social coordination, 사회적 조율은 또한 자동적으로 무의식적이게 큰 노력 없이, 위에 intensive training에서 turning을 한 거죠. 이게 원래 문장의 위치였습니다. 되나요? Our daily encounters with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과의 일상적인 만남에서도 이 사회적 조율이라는 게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1, 2, 3번까지는 뭔가 좀 복잡한 일에서의, 그죠? Coordination을 얘기했고요. 4번은 꼭 그렇게 복잡한 일 말고도, 그죠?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사람들과 만날 때도 사회적 조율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1, 2번 정보와 대응이 되는 3번 문장 그리고 바뀐 4번 문장을 한 덩어리로 묶고 요 4번 이야기가 이어지는 게 이제 5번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자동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이런 사회적 조율이 일어나는 것들 되시겠어요? 그래서 요 정보가 <coughs> 5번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되나요? 자, 그래서 5번 문장 보시면 walking down the street, 길을 걷는 것처럼, 그렇죠? 길을 걷는 것이 involves, 포함하죠. 우리가 길을 걷는다라는 것은 coordinated action, 조율된 행동, 뭐에? 그러니까 근육이라든지 신경이라든지 control center, 그죠? 제어 센터, 뇌의 제어 센터 이런 것들이 잘 이렇게 서로 서로 협업이 돼야, 조율이 되어야 우리가 걷기가 자연스러워지는 것처럼 having a conversation with someone, 누군가와의 대화, 일상적인 만남에서의 대화겠죠. 대화는 포함합니다. 조율된 행위를 like, 그 예를 들면, 그렇죠? 뭐와 같은 speaking at the right time, 그렇죠? 적절한 시기에 말을 하고 understanding the intention of the speaker, 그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이해하며 and often mimicking, 그리고 때로는 흉내를 낸다는 거죠. facial expressions or and posture, 얼굴 표정이나 자세를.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서로 대화가, 그렇죠? 서로 잘 맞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것들이 마치 우리가 걷기를 할 때처럼 일어난다는 건데, 우리가 길을 걷는 거에서 되게 많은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간단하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잖아요. 큰 노력 없이 자동적으로. 그래서 4번, 5번은 이렇게 의미적으로 좀 내용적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구간을 좀 잘 이해를 하시게 돼야 하고, 그리고 이제 6번, 7번 마무리를 하는 부분 보시면요. 조율은 can even be, 심지어는 anticipatory, 그렇죠? 예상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As when people alter, 사람들이 alter their mood state, 기분의 상태를 바꿉니다. Prior to, 뭐 뭐 하기 전에, 그렇죠? 안 친한 어떤 사람과 상호작용, 그렇죠? 자기 기분대로 해서는 안 되겠죠. 자기 기분이 우울하다고 해서 자기 기분을 그대로 표현한다든지 이러면 안 되니까, 그렇죠? 안 친한 누군가, 잘 모르는 누군가와 상호작용을 하기 전에 자신의 기분 상태를 바꾸는 것과 같은 경우처럼 미리 조율을 예상하고 준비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the ubiquity and automatic nature, 그죠? 그러한 편재성, 어디에든 있는, 그죠? 그리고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본질, 본성, 요 위에서 쭉 설명했던 내용이죠. 요 부분을 빈칸으로 낼 수도 있다는 겁니다. Such process, 그러한 과정들의, 그렇죠? 편재성과 자동성, 그러니까 어디에나 있고 저절로 일어나는 것은 suggest that, that 이하를 나타내 준다. 사회적 coordination, 그 조율 과정이 어쩌면 fundamental property, 기본적인 특성이다. 뭐에? 사회적 상호작용에. 그죠? 사회적인 상호작용의 바탕, 이 바로 이런 사회적 조율이라는 겁니다. 서로 맞추어 주고, 그죠? 협업하고 협력해 주는 것. 그죠? 왜? 그렇다 보니까 이게 어디에서나 일어나는 거죠. 막 특별한 곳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어디에서나 일어나고 또, 그쵸? 굳이 어떤 큰 기술이 필요하지 않더라도 맞춰낼 수 있다라는 거죠. 되나요? 자, 그래서 전체적인 순서와 7번 문장의 ubiquity and automatic nature 이라는 부분 빈칸까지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끝.